오케이. 50라인. 만약에 이렇게 있어요. 칠 거예요, 안 칠 거예요?
이건 안 칠 것 같아요.
쳐요.
셋이로
네. 셋이로 치면서 지금 거의 50라인인데 셋이로 쳐도 되고 아니면 좀 더 깊숙하게 집어넣어도 되고. 셋이로 한번 쳐봐요. 네, 오케이. 네. 40에서 출발하면은 칠 거예요, 안 칠 거예요?
코너를 아까 3탭으로 찍었는데.
그렇죠. 그렇게 치면 돼요. 거의 그런 식으로 하면 돼요. 자, 근데 좀 빨라야 돼요. 그러니까 회전을 다 주고 칠 때 이제 여기를 맞으면 돼요, 내 공이. 그러려면 회전을 다 주고 여기를 겨냥해서 스쿼트를 내서 여기를 맞춰야 돼요. 이해돼요? 해봐요. 빠르게 쳐야 돼요. 다시. 네, 오케이. 네.